똑똑 미안해요. 방해할 생각은 없었어요. 근데 오늘도 여기 있네요. 이거 당신 거죠? 무덤가에서 주었어요 당신 이름이 써있던. 글을 써보는 거 어때요? 미안해요. 조금 읽었어요. 누구 보여주려고 쓴글 아니에요. 재능 있어요. 그냥 낙서일 뿐이에요. 그리고 그리고 여자가 무슨 글을써요 보이지 않는 소녀가 사람들 사이에서 어떻게 태어나고 살고 죽는지. 전그 뒤의 이야기가 궁금해요. 그냥 평범한 여자들의 삶이에요. 특 이야기가 아니고요 혼자 쓰는게 두려우면 내가 도와줄게요 됐어요 세상에 <목소리> 혼자인것이 없다 없단... 자인 것은 없어 강들은 하나에 모여 뒤섞이고 저 높은 하늘을 가로지르는 바람은 내 숨과 하나 가는 햇빛은 대지를 포근히 안고 달빛은 바다에 키스하네 그대가 내 옆에 없었더라면 이 모든 일 무슨 가치 있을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? 적어도 저에겐 의미가 있죠. 문학은 뭐죠? 내가 숨을 수 있는 유일한 동굴. 응. 사랑은요? 나와 같은 이가 존재한다는 확신이요. 자유. 진짜 나라는 사람이 태어나는 순... 순간 <웃음> <웃음> 모든 단어일 뜻을 새로 배우는 기분이에요. 그게 당신만의 그리 될 거예요. <laughs> 이제 더 이상 헤매지 말자. 하늘 달이 괜히 미친내 남편에게 가까이 가지 말아줘